네, 안녕하세요. 화성시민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오늘 기초단체장 연석회의에 참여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6월 1일 지방선거를 대비해서 31개 시군구 기초단체장 및 우리 김은혜 도지사 후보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당대표님을 비롯해서 각 원내대표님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꼭 6월 1일 날 이 경기도가 중심이 돼서 꼭 정권교체를 하겠습니다. 경선 과정이 사실 많이 험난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화성시민 여러분, 그다음에 우리 화성시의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께서 많은 성원을 비롯해서 이렇게 국민의힘 후보가 됐습니다. 너무나 감개무량하고 더욱더 낮은 자세로 국민의힘의 화성시장 후보로서 여러분들께 반드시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부족한 만큼 많이 채워서 꼭 화성시민들께 우리 화성시를 꼭 돌려드리겠습니다. 제 진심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구혁모는 우리 화성시가 세계 10대 도시, 우리 경기도에서 가장 으뜸이 되는 도시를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